어? 어디 무슨 앵벌이 파리하는 새끼도 아니고 뭐냐 고안 원장도 아니고, 어? 목사라면 무조건 하나님 사랑이지 무슨 조국이 거기 왜 들어가는데? 응? 애국이 왜 거기 들어가는데? 이게 사기꾼이 사기꾼 쓰레기예요. 왜? 수준이 저지니까. 그러니까 어쩌다 전광훈 같은 사람이 나타나게 된 거냐. 보면 전광훈 추종하는 사람들 보면 믿음이 엄청나요. 어느 정도로 엄청나냐. 죽음을 두려워하잖아요. 보면 자세히 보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코로나 때문에 죽을 수 있다 그래도 그런 거 뭐 상관합니까? 뭐 나가가지고 막 해버리지. 뭐 실제로 청와대 돌격하니까 걔만 도망가고 나머지 막 수많은 사람들이 청와대 돌격하다가 잡혀가잖아요. 경호원들한테. 그거 솔직히 법적으로는 사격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거는 왜냐? 국가 권력에 도전하고 대통령을 시해하겠다고 표명하고 한 거니까 그건 사격을 해도 진짜 그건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어요. 그런 죽을 수 있는 상황에도 돌격하자 걔만 도망가고 <laughs> 그런데 문제 아까 말한 그거야. 풋사랑, 응? 응? 수준이 안 되고 자격이 안 되는 놈이 사랑 타령하니까 뭡니까? 결정적 순간에 그 뭐 미혼모 만들듯이 도망을 치잖아. 응? 자, 근데 자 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통 어디서 걸리면 덕에서 걸려. 덕. 믿음인데 덕이 없는 거예요. 믿음인데 덕이 없는 거예요. 응? 그럼 덕이 뭐냐 이거지. 문제는 이게 왜 덕을 모르냐? 그 다음에 뭐라고 했을까? 덕의 지식. 덕의 지식을 세워야 되는데, 예? 덕이 뭐냐 해버리면 이건 지식이 되잖아요. 예? 이게 사실 참 알고 보면 참 이게 그런 겁니다. <laughs> 어? 믿음의 덕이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덕을, 이게, 덕이 무엇냐? 덕을 가르쳐주면 그게 사실상 지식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덕을 지식으로 알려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덕을 제끼고 믿음에서 바로 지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망가지는 거예요, 망가지는 거예요. 교만해지고, 어? 어? 이 지식이 특히 지식의 문제점이 하나가 뭐냐면 지식이 뭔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어요. 왜 지식 다음에 절제인데? 왜 지식 다음에 절제겠냐고. 이게 다 순서되어 있는 거예요. 왜 믿음의 덕이고 덕의 지식이고 지식의 절제냐고. 왜? 지식이 사람을 교만하기 때문에 막, 나, 니가 알아, 새끼, 그것도 몰라, 새끼. 내가 나한테 정신, 야, 엎드려 붙여. 내가 제대로 알릴 테니까 일단 엎드려 붙여. 팔굽혀하고 빠따 좀 맞아주고. 이리지를 하는 거예요. 지식 좀 안다고. 촛불도 안 되는, 어? 여러분, 지식이 왜 어려운 줄 아십니까? 왜 기독교 신학의 지식이 어렵고, 다 세상 지식도 마찬가지야. 여러분, 젊은 사람들하고 늙은 사람들의 차이가 뭐냐면, 젊은 사람들은 많이, 세상 물정 모르니까 많이 아는 걸 중요시해요. 막 능력이 대단한 걸 중요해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알아요. 아, 많이 알고 능력이 많고 그건 둘째 문제다. 사고가 안 나야 된다. 문제가 안 생겨야 된다. 문제 생기면 10년 공이 다 무너지고, 문제 생기면 완전 매장당하고 완전 퇴출당하고, 어? 예를 들어서 자동차 정비공, 어? 나 이거 막 뭐 자기가 능력 있다고 막, 일반 차량 스포츠카를 막 해서 엔진 갈아 끼우고 했는데, 이게 엔진 제어가 안 돼서 그냥 뿅 하고 <laughs> 불타주고 만약에 그 엔진인데 그 제어가 안 돼가지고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는데 일반 자동차에다 스포츠카 그런 엔진 같은 거 달아본 적이 없는 그 운전석가 그거 적응을 못 해가지고 그냥 갖다 박아서 죽어버린다. 그럼 이게 살인자가 되는 거예요. 살인자가 되면 어떻게 정비사 할 수 있냐고. 어떤 사람이, 어떤 요리사가 내가 만약에 나이가 이 요리도 저리라고 어떤 요리야 복어 요리 되면 자기가 진짜. 근데 복어 그 식당에서 사람 복어 먹고 죽어봐. 그럼 식당 문 닫는 거예요. 그냥 알고 지내는 거예요. 감옥 가든지. 그러니까 연륜이 있고 그런 사람일수록 사고를 안 쳐요. 문제가 안 생겨나. 근데 저 지식하고 문제 안 생기면 또 다른 문제인 거예요, 사실은. 이거는 진짜 실천적인 지식이 필요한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절제가 필요한 거예요. 일단 지식이. 자기가 아무리 100을 알고 있어도 이게 문제 생겼으니까 10만 안 척하자, 5만 안 척하자. 어? 어? 다 이 책에서 배울 수 없는 그런 게 있는데, 이게 절제인 거예요, 절제. 그리고 단순히 절제입니까? 절제 플러스 거기다 인내. 인내! 절제도 또 부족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인내인 거예요. 어? 인내! 무슨 뜻입니까? 아까 말했죠? 100을 할 수 있지만, 절제적으로 해서 10만 하든지 5만 하는데, 하면 성과가 나오냐 이거예요. 절제도 하루 이틀이지. 그걸 계속 100을 했어도 계속 꾸준히 10년이고 20년이고 5만 하고 10만 하고 이렇게 절제를 해야 되는데, 그게 되냐고. 훈련이 안 되는데. 이렇게 단계가 올라가지 않는데. 그냥 사고를 치는 거야, 꼭. 나중에 가면, 아예 못했다, 못 찾겠다 해가지고 막, 누구죠? 사울왕 봐요, 사울왕. 어? 별 대단한, 진짜 막, 어? 아무것도 아닌 놈이 그래, 어? 골리앗한테 맞아 죽을 상황에서 다윗이 구해주니까, 사람들이 뭐랄까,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그러니까 거기 삐져가지고 말이야. 그러면서 이 멍청한 놈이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왕국이, 이러다 왕국이 다윗성이 나오는데. 얘가 얼마나 멍청한 놈인지, 얼마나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인지. 여러분, 왕이 능력 있고 실력 좋은 사람이 왕이 되는 겁니까? 그랬으면 벌써 이스라엘 왕은 골리앗이 돼야지. 예? 키 크고 힘센 골리앗이 벌써 해가지고, 사울왕 종로 부려가지고, 야, 내 발 씻어 하고, 뭐, 발 핥아, 막 이렇게 했어야지. 왜 이스라엘 왕이 골리앗이 아니라 사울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사울을 세워줬으니까 <laughs> 사울이가 아니. 아무리 다윗이 능력이 뛰어나고 대단해도, 어? 내가 왕 할래. 그렇게 뭐가 돼? 반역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대적하는 마귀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진짜 여러 번 죽일 수 있는 게 그냥 바로 그냥 누가 봐도 이거 그냥 손만 그냥 까딱하면 끝난 겁니다. 그냥 아니 뭐 그렇게 해서 나한테 명령만 내서 내가 다 해결할 테니까 그냥 눈만 감고 있어. 그래도 안 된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면서 그런 사람이 다윗인데 어떻게 왜 다윗이 자기 그 자리를 노릴 거라고 착각해서 망상에 빠져가지고 왜 망상에 빠집니까? 응?
이게 하나씩 무너진 거예요. 얘도 난 전에는 믿음이 있었는데, 예? 얘 덕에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예요. 어? 막 사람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 뭐 기다리려는데 못 기다리고 막 제사를 지낸다든지, 지 기분에 왜 해가 절제를 했는데 절제 못하고, 막 한참 이길 수 가지고 흥분해가지고 절제를 흥분 못하고, 저거 이길 때까지 물 한 번 먹지 마라, 문신을 되지 마라, 이래가지고 저주를 불러들이고, 하나씩 무너져, 하나씩 무너져. 근데 이 근본 시작점이 뭐냐? 덕이 없는 게 덕이. 그럼 덕이 뭐냐 이거예요. 덕은 여러분 착각하면 돼요. 덕은 지식이 아니에요. 덕을 왜 덕을 잘 모르면 덕을 지식으로 배우려니까 안 되는 거예요. 덕은 삶이고 생활이고 그거예요. 덕이 뭡니까? 어? 덕이 뭐냐? 덕 있는 사람이 뭐냐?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간단한 게 덕은 뭐예요? 기본이 됐고 올바른 사람이 덕은. 어? 자, 덕의 대표적으로 덕이 뭐냐 대표적으로 설명한다면 성경에 누구를 보면 덕 있는 사람입니다. 누구? 바로 아까 말한 다윗. 예? 자, <laughs> 진짜 이게 성경에 보면 자세히 보면 진짜 코미디도 이런, 진짜 성경 전체를 통해서 진짜 코미디 중에 코미디가 펼쳐지는데, 사울이 개판치니까 안 되겠다 이 사람 때려치자 해가지고, 어? 그 사무엘한테 그 하나님께서 명령이 내리지 않습니까? 저기 이새 아들들한테서 아들들 중에 왕을 세울 테니까 가서 뽑으라고. 갔는데 사무엘이 딱 가서 봤는데, 와, 첫째를 봤는데, 야, 세상 이런 사람이 있었네. 이거 사울은 뭐 아무것도 아니고 <laughs> 거짓말 좀 붙으면, 야, 뭐 이런 사람이 진짜, 와, 완전 왕감이네. 뭐 이런 사람이 있냐. 와, 대단하다. 와, 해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왕감이다, 왕감이다 했는데, <laughs> 하나님께서 바로 해가지고, 아니야, 그 사람 아니야 하니까. <laughs> 아니, 당장 지 입으로, 야, 이거 왕감이다, 왕감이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알려주니까, 그 사람들, 그 다 이새하고 이새, 혼자 있는 것도 아니야. 다 있는 데서, 방금 전에, 왕감이네 하다가, 뭐, 왕감이 아니라고요, 하나님? 그런 다음에, 아, 왕감이 아니었나? <laughs> 무슨 코미디예요. 방금 전에 지 입으로 왕감이라고 해서 이번에 왕감이 아니라니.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막, 얼마나 망신, 하나님께서 아니, 완전 개망신을 준 거야, 거기서. 완전히 현장에서 아주 병신을 만든 거예요. 왜냐면, 왕은 하나님께서 한 건데, 지가 뭐라고 얘가 왕감이 아닌지 그걸 왜 말하냐고. 그러니까 사무엘도 문제가 있던 거예요. 자, 어쨌든 이 사무엘이, 근데 왜 그러면서 실수를 했냐? 보니까 다윗이 현장에 없었던 거예요. 다윗이 그럼 어디에 있었냐, 이거. 응? 다른 사람은 다 거기 모인데, 그리고 사무엘 와가지고 왕 뽑는다니까 막 신나가지고 가서 막 모인데 뭐 하고 있냐. 자기 양을 돌보고 있었다고. 자기 양을 누가 시켰겠냐고, 그걸. 이게 덕이에요. 그런 상황에서도 먼저 양부터 챙긴다고, 양부터.
그러면서 그 양부터 챙기다 보니까 어떡합니까? 뭐 사자가 오고 곰이 와도 막 때려잡는 거야. 왜? 양을 챙기니까. 자기가 얼마든지 목숨이 아까우면 도망가야 돼. 근데 도망가면 양은 어떡하라고? 양은 다 잡혀 먹히는 거 아니에요? 어? 다는 아니어도 최소 한두 마리는 잡혀먹을 텐데 그 양이 불쌍하고 양이 안타까워서 거기 나가서 자기 목숨 걸고 싸운 거예요. 이게 덕인 거예요. 이걸 지식으로 알릴 수 있냐고. 아, 그 곰이 나타나도 양이 죽을 수 있으니까 거기서 지켜라. 이렇게 뭐 지켜야 된다. 뭐 이렇게 지식으로 알지만 할 수 있냐. 덕이란 건 이렇게 자기 생명, 자기 모든 걸 내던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으로 알릴 수 없는 거예요. 이게 믿음 다음에 이 덕이라는 게 없으면 이 사람은 아예 공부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